한 고등학교 시험 답안지 조작 의혹 사건 이후 허술한 관리 체계를 바로잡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군산 앞바다에서 작업 중이던 김 양식장 관리선이 뒤집히는 사고가 났습니다.
배에 타고 있던 5명 가운데 1명이 숨지고 2명은 여전히 실종 상태인데 해경은 거센 바람과 높은 파도로 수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진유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바다 한가운데 배 한 척이 뒤집혀 있습니다. 배 위에는 선원 3명이 위태롭게 매달려 있습니다. 전날 새벽 군산 무녀도 인근 해상에 작업을 나갔다 연락이 끊긴 김 양식장 관리선입니다. 0.5톤급 선박에는 선장 40대 신모 씨 등 한국인 선원 3명과 러시아 선원 2명 등 모두 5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새벽 5시 반인가 나갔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녁 때 들어와야 되는데 이 마무리 때문에 마무리 짓고 온다고 들어오다가 바람이 많이 불었거든요.
해경은 오늘 오전 7시 57분쯤 군산 무녀도에서 10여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사고 선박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인 선원 1명과 러시아 국적 선원 2명을 구조했지만 한국인 선원은 숨졌습니다. 저체온증을 호소한 러시아 선원 2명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날씨가 안 좋고 그 추위에 견디기가 힘드니까 그 줄로 묶어서 그분하고 같이 기다렸던 겁니다. 구조를.
해경은 사고 선박이 작업할 당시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었다며 파도가 높게 일면서 배가 뒤집혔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사고 해역을 중심으로 한국인 실종 선원 2명을 찾고 있지만 거센 바람과 높은 파도 때문에 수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KBS 뉴스 진유민입니다.
해경이 사고 선박을 발견하기까지 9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위치 발신 장비가 없는 무등록 선박에 출항 신고도 되지 않다 보니 대처가 늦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전 불감증이 빚은 또 다른 인재로 드러났습니다. 이어서 한희조 기자입니다.
바닥을 드러낸 채 뒤집혀 있는 7.9톤급 소형 어선. 사고와 위치 정보를 알리는 장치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해 8시간이 지나서야 구조가 이루어졌고 결국 3명이 숨졌습니다. 1톤이 채 안 되는 이번 소형 선박 전복 사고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지자체에 등록하지 않은 불법 선박으로 위치 발신 장치는 아예 없었습니다. 헬기와 경비함정을 동원하고도 사고가 난 배를 찾는데 무려 9시간 넘게 걸렸습니다.
VPS가 장착이 돼야지만 저희 시스템에 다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그 선박이 발견이 안 된 거죠. 전혀 저희가 찾을 수가 없을 정도로 그 VPS 안 달렸기 때문에.
무리한 출항과 안전불감증이 사고를 키웠다는 지적입니다. 당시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었지만 조업을 강행했고 2명 정도가 작업할 수 있는 공간에 무려 5명이나 타고 있었습니다.
구조 당시 선원 3명 모두 구명조끼를 입고 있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어민들이 평소에 입어야 되는데도 의식이 아직까지는 조금 더 필요한 것.
전북 지역 지자체에 등록된 1톤급 미만 선박은 300척 남짓. 입출항 기록을 남기지 않고 바다를 누비는 미등록 선박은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어민들의 안전불감증과 관계당국의 허술한 관리로 인해 안타까운 인재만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한희조입니다.
군산시 옥구읍 주민들과 이장 등 50여 명이 오늘 한국전력 전북본부 앞에서 집회를 열어 새만금 송전탑 피해 보상금의 집행 내역을 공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일부 주민이 참여한 협상단이 보상액 사용 내역을 공개하지 않고 있다며 한전이 당시 협상 자료와 지급 내역을 밝히라고 주장했습니다.
미세먼지 문제가 심각해지자 정부가 내년부터 오염물질이 많이 나오는 지역을 집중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전북에는 전주와 군산, 익산 세 지역이 포함돼 있는데요. 과연 실효성이 있을까요? 김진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북의 연평균 초미세먼지 농도는 2017년 전국 1위에 이어 지난해에는 3위를 차지했습니다. 정부가 내년부터 대기 오염이 심하거나 오염물질이 많이 나오는 지역을 4개 권역으로 묶어 집중 관리합니다.
2024년까지 오염물질의 총 배출량을 2018년 배출량 대비 약 40% 정도 감축할 수 있을 것으로.
수도권 아래 중부권에 전주와 군산, 익산 3곳을 포함시켰습니다. 이 세 지역의 대기오염물질 중점 배출 사업장은 모두 50여 곳. 해마다 80톤이 넘는 오염물질을 내뿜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들 사업장 굴뚝에 TMS라 불리는 오염물질 배출량 측정 기기를 의무적으로 부착해 측정을 강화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시작도 하기 전에 거부 의사를 밝힌 업체도 있습니다.
설치를 안 한다고 한 것 같거든요.
대상이 아니세요?
아니, 맞긴 한데.
초미세먼지 발생량이 많은 김제, 완주, 정읍 등 3개 시군은 노후 경유 자동차 등의 관리를 강화하고 가정용 보일러도 친환경 제품만 유통하도록 의무화한 관리 권역에서 빠졌습니다. 얼마나 미세먼지를 줄일 수 있을지 실효성에 의문을 낳고 있습니다.
암모니아 가스 이런 것들이 대기 중에서 초미세먼지로 이렇게 바뀌는 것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고 있고요. 사업장만 관리해서 전라북도 미세먼지를 잡는 것은 좀 한계가 있다.
전국 최악의 미세먼지 도시라는 오명을 벗기 위해서는 지역별 특성을 꼼꼼히 따진 체계적인 관리와 감독이 절실합니다. KBS 뉴스 김진희입니다.
전주의 한 사립고등학교 교직원이 특정 학생의 시험 답안지를 조작한 의혹 여러 차례 보도해드렸습니다. 허술한 답안지 관리 체계를 바로잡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조경모 기자입니다.
전주의 한 고등학교에서 치른 국어 과목 시험 답안지. 여기저기 수정 테이프로 고친 흔적이 보입니다. 교직원이 특정 학생의 답안지를 조작해 성적을 올려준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 학교는 지금껏 시험 답안지를 수정할 때 감독교사 날인을 받지 않았습니다.
수정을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이렇게 콩도장이나 아니면 도장을 찍어서 수정했음을 하라라고 보안 조치를 안내를 했는데 지금 여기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그 보안 조치가 안 돼 있더라고요.
전북교육청이 답안지 관리 대책을 내놨습니다. 먼저 시험 답안지인 OMR 카드를 수정 테이프로 고칠 경우 감독교사 날인을 의무적으로 받도록 했습니다. 또 평가실에 CCTV를 설치하도록 하고 모든 OMR 카드를 스캔해 파일로 보관하는 방안도 추진할 방침입니다. 하지만 대책들이 당장 시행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OMR 답안지 스캐너에 관련되어서는 현장에 이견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집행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평가실이나 시험지 보관실의 CCTV 설치는 구성원의 합의에.
학부모들은 더 확실한 대책을 요구합니다.
학교에서 버젓이 답안지를 조작하는 일이 벌어진다는 사실이 잘 믿기지 않아요. 현재 교육 체계를 전반적으로 믿을 수가 없고요. 처벌도 중요하지만 철저한 대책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교육당국이 학생과 학부모의 불신을 해소할 근본적인 해법을 내놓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조경모입니다.
호남선 KTX와 SRT가 오가는 익산역은 호남의 관문으로 불릴 정도로 교통의 요지입니다. 익산시가 익산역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전주와 군산을 잇는 셔틀 열차를 추진하고 나섰는데 과제가 적지 않습니다. 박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2008년 폐지한 전주 군산 간 통근열차. 하루에 4편 운행한 이 노선은 적자에 허덕인 끝에 결국 사라졌습니다. 익산시가 통근열차 폐지 10여 년 만에 전주와 익산, 군산을 잇는 셔틀 열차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20차례 정도 운행할 셔틀 열차는 익산역을 중심으로 전주와 완주, 군산을 연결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철도 이용객들에게 보다 편익을 제공하고 전북 지역 성장 잠재력을 확대하고자 셔틀 열차를 검토하게 되었습니다.
익산시는 용역 등 관련 절차를 마무리한 뒤 빠르면 2, 3년 내로 셔틀 열차를 도입한다는 계획입니다.
다만 기대하는 만큼 수요가 따를지는 미지수. 이미 익산역과 다른 지역을 잇는 시외버스가 있는 데다 군산역은 시내와 동떨어져 이용객이 적을 거란 우려도 나옵니다.
군산역 자체가 너무 유각도에 있어요. 여기는 시내가 있잖아요. 근데 그건 너무 유각도라 들어오는 게 좀 많이 불편해요, 시내로.
운영을 맡을 코레일조차 적자 손실분을 지자체가 보전해야 한다는 입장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수요 확보를 위해서는 어떤 노선 운영을 합리화하는 방안이 있고, 그리고 이제 배차 간격을 적정하게 조절하는 부분들, 그리고 요금 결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북권 셔틀 열차가 도민들에게 교통 편의를 제공할지 예산만 낭비할지 꼼꼼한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KBS 뉴스 박웅입니다.
전북교육청이 정부의 자사고 폐지 방침에 맞춰 신입생을 전국에서 모집하는 등 특혜를 받고 있는 전북 지역 6개 자율중학교를 오는 2025년부터 일반 중학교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대부분 학생 수가 부족한 농촌에 자리한 자율중학교들이 일반 학교로 전환되면 인근 일반 중학교가 학생 모집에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국토정보공사가 올해 하반기 신입사원 98명을 모집합니다. 원서 접수는 이달 29일부터 다음 달 6일까지 국토정보공사 홈페이지를 통해 진행하며 지원자들은 필기시험과 면접을 거쳐 내년 2월에 최종 선발됩니다. 이번 채용의 전북 지역 인재 목표 비율은 26%입니다. 지방보조금 사업에 대한 전라북도의 관리가 총체적으로 부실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전라북도의회 강용구 농산업경제위원장은 최근 2년 동안 전라북도의 지방보조금 예산액과 성과 평가 등을 확인한 결과 지방보조금 분과위원회가 모두 서면으로 열렸는데도 대면으로 이루어졌다고 허위로 작성하고 심의를 받지 않은 예산이 편성되거나 심의 금액보다 더 많이 편성되는 등 관리와 감독이 부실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대해 전라북도는 지방보조금 사업을 모두 조사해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북 지역 남녀 절반 이상은 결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이 지난해 전북 지역 만 13살 이상 남성과 여성을 대상으로 결혼에 대한 견해를 물은 결과 남성은 56.6%가, 여성은 53.9%가 결혼을 해야 한다고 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혼을 해도 좋고 하지 않아도 좋다고 답한 비율은 남성은 38.5, 여성은 40.3%였으며 결혼하지 말아야 한다는 답은 남성 2.1%, 여성 4.2%였습니다.
전북농업기술원은 국내 최초로 씨 없는 수박 노지 재배 기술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사람이 아닌 꿀벌을 이용한 것으로 수정률은 92%에 이른다고 설명했습니다. 당도는 12.5브릭스 이상으로 일반 수박보다 2.5브릭스가량 높아 품질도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주시가 시내버스를 정해진 기간 안에서 자유롭게 탈 수 있는 무제한 정기권을 빠르면 1월쯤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정기권은 1일권 5,000원, 2일권 9,000원, 30일권은 5만 원 등으로 나눠 출시할 예정입니다. 국내에서 시내버스를 횟수 제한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정기권을 선보이는 것은 전주가 처음입니다.
전라북도가 탄소 소재 응용 제품의 판로 확대를 위해 복지와 의료, 아파트 같은 민간시설의 보급을 지원합니다. 전라북도는 탄소 응용 제품 생산 업체와 민간시설이 컨소시엄을 꾸려 제품을 구매할 경우 전체 금액의 80%, 최대 5천만 원까지 지원할 방침입니다. 전라북도는 올해 시범 사업을 통해 탄소 섬유 발열 케이블과 탄소 난방 제품 등을 스마트팜 온실과 병원 등에 보급했습니다. 김제시는 농촌과 산간 지역 30가구 미만 마을 주민에게 무료로 주던 쓰레기 봉투 지원 제도를 내후년부터 폐지했습니다. 전북권 뉴스를 마칩니다.